전투를 준비해라.
씨야. 온다. 두 팀 보이고. 세 팀? 아닌데?
많이 오는데?
저 미라지 짭이고. 안티.
두 팀, 두 팀. 여기로 갈까?
여기 좀 살펴볼까.
응.
거기 한 팀 와. 우리 가는데도.
어, 응. 오네. 뭉쳐서 내려요. 뒤에 퓨즈.
하나 크랙.
퓨즈 크랙.
아, 총이 씨발 딱총이야. 얘 크랙이야, 형.
알아. 근데 이거 어떻게.
뭐야 이거? 어, 꼈어!
왔어?
문에 꼈어!
하나 기절이고.
적 하나 잡았다. 경량 탄약이 떨어졌다.
둘 기절이고.
어, 왔다. 퓨즈.
뭐야, 얘도 원펀맨인데?
아, 얘도 원펀맨이야?
형 총알 없어?
어. 다이다해. 어. 안 돼!
오, 졌다.
안 돼! 씨발!
어?
도망쳐.
안 돼! 경량, 경량.
뭐야? Q 썼어.
뭐 쓴 거야?
사이에 죽을 줄이야. 파편 수류탄 투척.
진짜. <laughs> 나 자살할 뻔했어, 이거.
살려주세요. 딴 팀 올 거야. 여기 두 팀 더 내렸어.
어, 알아.